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에 너희에게 일러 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어떤 고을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다른 고을로 피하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이 호세아 예언서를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듣노라면 호세아 예언, 예언서 중에 어, 하나님이 남편이라면 어, 이스라엘을 아내로 삼으리라. 진실과 공의로서 또 한결같은 그 사랑으로 대해주리라. 참 어쩌면 그 어, 호세아 예언서에 하나님과의 그 관계, 이스라엘 백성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어, 계약을 통하여 어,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셨고 그들에게 하나님으로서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데 있어서 이 관계성은 이게 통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신실하게 어, 당신의 그 사랑을 어, 베풀어 주시지만 그것에 응답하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책하고 어떤 때는 조금 가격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벌하시는 것처럼 또 어, 느껴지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은 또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어떻게든지 어, 풍족하고 또 어, 그 나무로 한다면 아주 그 열매를 어, 맺는 그런 나무로 또 어, 이끌어 주리라. 그러니까 어쩌면 하나님의 이 심사, 하나님의 의도하심은 우리 인간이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겠어요? 우리는 뭐 오늘 또 그 호세아 예언서에 보면 죄악은 모두 없애주시고 좋은 것은 받아주십시오. 어쩌면 이 죄악을 우리가 모두 없애달라고 기도는 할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 삶 안에서 이 생을 사는 데 있어서는 그 죄악은 우리를 계속 붙어 다니는 거죠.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복음의 말씀, 마태복음 그 십 장, 우리가 이 복음서에는 연기, 연대기별로 이렇게 복음이 어, 서술된 것도 있지만 그 복음사가가 의도를 가지고 어, 또 이렇게 편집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마태복음 십 장을 이렇게 읽노라면은 먼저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 가운데 열두를 뽑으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그들을 또 파견하시는 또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오늘 그, 어, 파견되어서 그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닥치게 될 여러 가지 박해에 대해서, 어, 또 말씀하고 계셔요. 그 심지어는 이제 그 혈육을 나눈 그 가족 간에도 이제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래요. 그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라라 하자 그들을 또 제자로 삼으셨는데 또 그들 중에 또, 어, 열두를 뽑으셨는데 그들을 사도라고 불려, 불렸다. 사도와 제자의, 어, 차이점이 뭐예요?
제자는 그 말 그대로 우리가 뭐 스승과 제자의 그 관계를 이렇게 상상해 보면은 이 배우는 입장이라면 이 사도는 이제는 어떤 배움의 입장에서 어, 파견이라는 이 특징이 있어요. 파견. 음? 그러니까 그 예수님 곁에서 머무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제자됨에서 결국에 어, 그 사명을 이루는 자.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결국 예수님은 성부의 사도이시죠. 그 사도는 파견된 이가 있고 파견받은 이가 있죠. 그리고 파견받은 이는 그 뜻을 이루는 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어제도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파견하시면서 어 그들에게 무엇을 주셔요? 돈을 주셔요? 가서 풍족하게 쓰라고, 어? 권능을 주시죠. 능력을 주시죠. 무엇에 대한 능력을 주셔요? 더러운 영, 악령을 어, 이렇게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요. 그러면서 가서 무엇을 선포하라고 그랬어요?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래서 우리가 이 파견할 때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 이 말씀들을 읽을 때, 아, 이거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뭘, 뭘 준비를 하지 말래. 그냥 뭐 전대도 뭐 옷도 뭐 신발도 다 보면은 가지고 가지 말래. 근데 이것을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여행 가거나 뭐 어딜 가면은 어, 집 떠나면 고생이라고 준비를 잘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 이 사도로 파견하실 때 예수님은 냉정하게 그렇게 어, 말씀을 하셔요. 그것은 본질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어, 이 사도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것, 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 무엇을 선포하라고 그랬어요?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것은 마르코 복음의 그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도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시면서 공생애를 시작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그 메시지를 또 이 제자들도 똑같이 뭐예요? 가서 그걸 전하라는 거예요. 하늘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하늘나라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또, 어, 그 비유로 말씀하시죠. 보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듣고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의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비유의 말씀은 깨달아야지 그 하늘나라의 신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아무리 그 말씀을 읽어도 자기 생각으로 이 하나님 나라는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하늘나라는 하나님이 주재하시고 또 성령 안에서 흐르는 사랑과 정의와 평화의 그 나라, 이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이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 안에 완전히 우리가 들어가려면은 우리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삶의 패턴이나 우리 사고방식, 가치관으로는 이 하나님 나라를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에 필요한 어떤 수단들, 내가 살기 위해서 이때까지 살아왔던 여러 가지 패턴들을 탈피해야 돼요. 그러지 않고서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파견하실 때 어느 집에 들어가면은 평화를 빌어주라고 그러죠. 근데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이 그들이 가면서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이렇게 선포하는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뭐, 문외한이잖아. 근데 그들의 존재가 삶의 어떤 이 패턴이나 모든 삶이 하나님 나라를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파견되어서 갔는데 아무런 목적지도 그리고 가진 것도 없이 갔는데 또 어떻게 누군가를 이렇게 만나게 되고 또 어느 집에 머물게 되는데 어, 어이, 먹고 뭐 마시고 입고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뭐 준비를 해서 우리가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순간에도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함께 하시면서 이미 그들이 어디를 파견을 하셨으면은 파견한 곳에 그들이 묵을 곳도 하나님이 다 뭘 예비하시겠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뭐 도박이라는 표현을 쓰면 조금 맞지 않는 표현일 수도 있지만은 아무런 준비도 안 했는데 그 여정 가운데 뭐예요? 계속 하나님의 현존을 체험하는 거예요. 응?
저도 어떤 때 이렇게 뭐 하나님께서 파견하고 또 그곳에 가서 뭘 하라고 할 때 참 신기한 일이 많아요. 그 결국에는 그 일정을 끝나고 고백하는 거는, 아, 주님께서 다 준비하시고 주님이 또 다 하시고 주님이 또 마무리까지 다 하셔요. 특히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그 복음의 말씀, 우리가 알아야 돼요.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어떤 복음을 전할 때 보면은 부딪히는 어떤 사람의 주의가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늘나라는, 그래서 우리가 에페소서 육 장을 보면은 전신갑주에 대한 그 말씀을 하실 때 바오로 사도도 그래. 우리가 상대하는 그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죠. 세상의 악령들과 이 그 권세와 우리가 부딪히려면은 우리가 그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무기로 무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볼 때는 저 사람 내가 가면은 매번 나를 반대하고 저 사람 왜 저렇게 나는 복음을 전하려고 봉사하려고 하는데 왜 저 사람이 왜 자꾸 걸림돌이 되는가. 그 사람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싸워야 될 상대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사탄은 아니지만 이 복음을 또 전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그 사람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에서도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할까, 어떻게 말할까 걱정해라고 했어요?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죠. 그 순간에도 뭐예요? 너희들이 복음을 전하는 주체가 아니라 바로 너희들 안에 계시는 아버지의 영께서 그 순간에 놀라운 언변을 주신다고 했죠. 다른 복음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라는 존재는 철저히 뭡니까? 자라는 나로부터 살아왔던 거기에서 탈피해서 하나님의 존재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존재의 전환이 없이는 사도로서는 어, 그 사명을 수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때는 뭐 우리 그 팔로티 회의의 창설자인 그 빈센트 팔로티 성인도 세례받은 모든 이들을 사도로 만들어라. 그걸 하나님으로 들었어요. 근데 사도로 만들어야 여러분은 사도입니다, 사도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뭐 어떤 신자는 어 신부님 저는 사도 못하겠어요, 산도로 살래요. 이런 어떤 장난이 아니라 사도라는 건 결국 뭐겠습니까? 가서 어떤 행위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것이 중요하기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내 존재됨, 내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모든 삶의 패턴들, 이런 것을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더불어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성령이 나에게 임함으로써 뭐예요? 모든 것이 삶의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거예요. 이러한 내 존재론적인 그 깨달음이 없으면은 겉으로만 사도죠. 자기가 뭐 사도의 삶을 살겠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도로 삼겠다는 것은 분명히 그에 대한 상급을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 사도의 본질을 제대로 깨닫고, 특히 여러분들이 사도에 대한 삶에 대해서 마태복음 그 십 장에 그 한 장에 있는 그 말씀들을 읽노라면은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이익, 내 축복만을 하나님께 구하고 그것으로 신앙생활 한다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뭐겠습니까? 심지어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말씀, 가족 간에도 뭐냐? 분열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이유가 뭐 때문에 그 분열이 일어나요? 내 이름 때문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것을 무슨 뭐 나는 오로지 예수 이래가지고 뭐 집에 어? 자식은 보면 굶어 죽고 하면 남편도 뭐 밥도 안 차려주고 어디 돌아다니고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주님으로 모셨다면은 이때까지 내 사, 우리 가정에서 추구했던 것, 그것에 대해서 청산할 건 청산해야 돼요. 회개할 거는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우선순위를 그 예수님의 그 자리를 마련해드리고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의 주인이시라는 그것에 대해 내가 먼저 그 봉기를 들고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그 전에 우리 가정이나 뭐 어떤 공동체가 그렇게 살지 않았다면은 자연스럽게 뭐예요? 네가 뭔데? 너 때문에 지금 우리 집안이 분열이 일어난다는 거야. 이, 이 과정은 이거는 뭡니까? 지나가야 될 과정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자매님은 어떤 뭐 그 불교 집안에 들어가가지고 처음에 결혼할 때 이 인간이 분명히 내가 어 성당을 다니는데 반대하지 않을 거고 신앙생활 하는데 또 어 도와주겠다고 해놓고, 그거는 결혼 전에, 응? 결혼하기 위해서, 응? 응?
그리고 결혼하니까 완전히 보면은 집안에서 합세를 해가지고 뭐 성상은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롱 한 켠에다가 숨겨놓고 남편이 이제 출근하면 그걸 또 해가지고 뭐 언제 또 그거 숨겨야 되니까. 그러니까 막 화장실 같은 데서 이래. 그러니까 막 촛불 켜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완전히 초토화 돼버린 거예요. 그리스도화 돼버린 거예요. 그 집안이. 남편이 아주 열심히 봉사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그 다가오는 박해라는 것이 각자에게 우리가 부닥, 부딪혀야 될 이런 박해는 조금씩 조금씩 틀리겠지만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이 사도라는 것은 증거하는 자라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르신 분, 나를 파견하신 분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어떤 뭐 예수쟁이다, 뭐 저 사람은 뭐 미쳤다, 그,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내 존재됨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면 그 빛의 밝음과 소금의 그 맛을 잃지 않으려고 그 존재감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보잘것없는 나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서서히 어둠은 내가 한 것도 없는데 내 존재를 깨닫고 나서 그 밝음이 서서히 어둠을 물리친다는 거예요. 더불어 썩고 냄새나는 그 모든 것도 뭐예요? 그 소금의 맛을 통해서 그 방부제처럼 그 주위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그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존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깨어서 그 슬기로운 처녀처럼 기름을 준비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그렇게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로 부르심 받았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부르신 분의 뜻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금 제자로서의 그 위치에서 하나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그 은총을 받는 것을 우리가 수련을 한다면 이제는 보내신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사셔서 나를 부르신 분의 그 뜻을 이루는 그 삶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사도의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이제 사도의 삶으로 내가 얼마만큼 전향되어서 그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진정으로 호세아서의 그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 내가 끊임없이 그 사랑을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배반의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회복할, 그리고 하나님께 이제는 제대로 된 자녀로서 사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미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